제 옆으로 서주시고, 네, 네.
아, 의원님 옆으로 서세요. 옆으로 한 줄로.
우리 저기 어머님 어디 계시나? 어머니 끝에 계시지 마시고, 네, 네, 이쪽 어머니 여기 옆으로, 네, 옆으로.
주민국 대표님 옆으로.
네, 제 인사부터 드리고요. 안녕하십니까. 정의당 공정경제민생본부장 추혜선 의원입니다. 국회 정무위 소속입니다. 어, 갑질 피해자가 공갈 가해자로 처벌받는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부도 이 기의 하청업체가 납품을 중단할 경우에 형사처벌을 받지 하-, 않도록 하는 입법을 청원하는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에는 청원 당사자인 자동차 산업 중소협력업체 피해자 협의회 소속 현대자동차 이 차 협력업체들의 전 현직 경영진과 그 가족들이 참석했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참석하신 분들은 다 아픈 사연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 사연들은 이따 말씀드리기도 하고요. 태광공업 전 경영진의 가족들입니다. 유상순 어머니, 손상현 씨, 박보경 씨, 박준영 씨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송재민 전 대진유니텍 실장도 참석하셨습니다. 엔케이전공의 주민국 대표와 주민영 이사 참석하셨고요. 한태규 디에이치테크 대표 오셨습니다. 그리고 미래텍 김인석 대표와 최창원 부장도 오셨고요. 이용진 우진하이텍 대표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의 손을 잡고 있는 법률사무소 다름 소속 서복원 변호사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송파 법률사무소 소속 조재희 변호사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어, 서복원 변호사 그리고 주민국 엔케이전공 대표 유지, 이용진 우진하이텍 대표 발언 이어서 하는 순서로 하겠습니다. 올해 설 연휴 직전인 지난 일월 말일입니다. 현대자동차 이 차 협력업체인 태광공업을 운영하던 전 사장과 그의 아버지가 대구 고등법원에서 공갈죄로 징역 사 년형과 이 년형을 각각 선고받고 법정 구속된 일이 있었습니다.
음, 제가 면회를 직접 다녀왔는데요. 몇 조 원을 횡령하거나 개인 탈세를, 탈세로 사익을 채운 재벌 총수 일가도 아니고 부자가 한꺼번에 감옥에 갇히는 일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갑질 피해를 걸-, 견디다 못해 마지막 비명을 질렀던 중소기업 대표는 명절을 앞두고 아버지까지 감옥에 갇히게 했다며 지금도 죄책감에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업계 악명 높은 단가 후려치기의 희생양들입니다. 지난해 팔월 제가 정의당 공정경제민생본부장으로서 주최했던 갑질 피해 증언대회에서 이분이 했던 말씀이 생각납니다. 갑질에 항의했더니 공갈죄라 하고 법의 도움을 바-, 받으려 했더니 김앤장과 싸워야 하고 언론에 호소했더니 언론 플레이 한다고 비난하는데 우리 을들은 도대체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일 차 협력업체 법률대리인 김앤장은 이들이 국회로, 어, 국회의 요구로 국정감사의 증인으로 출석했던 것마저도 정치권을 움직여 허위사실을 퍼뜨렸다고 음해했습니다. 법원은 김앤장의 주장을 받아들였고 피고인이 반성하지 않는다면 괘씸죄를 적용해서 더 중한 벌을 내리고야 말았습니다. 이런 일은 태광공업 전 경영진만의 일이 아닙니다. 이미 대법원 확정 판결까지 받고 복역 중인데 일 차 협력업체를 비롯해 채권자들로부터 민사소송까지 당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고 구속된 채로 법원의 판결을 기다리고 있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천구 년 이후로 부도위기에서 손실보상이나 기업 인수를 요청했다가 공갈죄로 처벌받는 자동차 이 차 협력업체 사례가 제가 확인한 것만 해도 열여섯 건입니다. 칠십 년 재벌 독식 체제, 체계를 용인해왔던 우리 사회의 법 체계가 어떻게 작용하고 있는지, 을들에게 얼마나 가혹한 현실인지 여실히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하도급 전속 거래관계에서 하청업체들은 거래 조건을 개선하기 위한 교섭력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이들이 부도를 피하기 위해 마지막으로 택한 납품 중단, 중단 행위로 인해서 민사상의 손해배상 책임을 넘어 형사처벌까지 당하는 것은 국가 공권력의 남용 소지가 너무도 큽니다. 저는 불공정한 하도급 거래로 인해 부도 위기에 처한 하청업체가 계약상의 의무 이행을 중단하더라도 형사처벌을 받지 않도록 하도급법 개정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대기업과 거래하는 중소기업들이 거래 조건을 합리화하기 위해 공동행위를 할 수 있도록 공정거래법 개정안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 두 법을 반드시 통과시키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가만히 앉지 마세요. 어, 다음은 서보건 변호사가 그동안의 경과와 입법 청원 취지를 발표하고요. 현대자동차 이 차 협력업체들의 갑질 피해를 연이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서보건 변호사님.
네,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다름의 서보건 변호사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그 자동차 산업 중소협력업체 피해자 협의회에서 고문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고요. 그 다음 이제 개인적으로는 민변 민생경제위원회의 공정경제팀에서 자동차 산업 문제 담당 분과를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저녁에도 저희 회의가 예정이 돼 있고요. 그 전에 이제 이 기자회견을 하면서 저희가 이제 입법 청원에 이르게 된 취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변호사 일을 하면서 그 자동차 산업의 이 차, 삼 차 협력업체들이 이제 보통 중소협력업체들입니다. 그 중소협력업체들 사건들을 이제 우연하게 대리를 하게 되면서 이 사건을 접하게 되었는데요. 저희가 경험해 본 바로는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 이 차, 삼 차 협력업체들이 장기간에 걸친 하도급 불공정 행위를 통해서 부당 단가 인하 등의 갑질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에 따라 가지고 대부분의 이 차, 삼 차 협력업체들은 최저 마진으로만 버틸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근데 그게 이제 완성차 업체의 매출이 신장되고 있을 때는 최저 마진으로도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동차 그 완성차 업체들 매출이 저하가 되면서 결국은 최저 마진인데 매출까지 감소하다 보니 중소협력업체들인 이, 삼 차 협력업체들은 줄줄이 이제 경영 위기에 봉착을 하게 된 겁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이 업체들은 어떻게든 사업을 영위하고 싶어서 완성차 업체나 아니면 일 차 협력업체들한테 지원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원 요청을 하게 된 그 경위에 대해서 그 업체들은 다 알고 있으면서도 도와줄 것처럼 하다가 그냥, 어, 그 자동차 생산에 꼭 필요한 금형이라고 하는데 그 금형 같은 장비들을 탈취해버리고 그냥 그 이 차, 삼 차 협력업체들을 내치는 일들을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걸 당하다 보니까 이제 이 차 이하의 중소협력업체들도 자기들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궁극적으로 납품 중단이라는 그런 최후의 카드를 꺼내고 그때부터 공정위에 제소를 하는지 마는지 아니면은 뭐 그동안의 손실보상금을 달라 아니면은 저희들 기업을 아예 차제에 당신들이 인수를 해달라 이런 주장을 합니다. 그분들이 그렇게 주장하는 근거는 지금까지 장기간에 걸쳐서 사실상 노비처럼 살아왔으니까 그럼 당신들이 우리 회사의 어, 최후를 책임을 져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취지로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런 상황에 대해서 이제 기존에는 이제 완성차 업체나 일 차 협력 업체들도 경제적으로 조금 여유가 있다 보니 돈을 주고 회사를 인수하거나 보상금 주고 끝내는 방향을 택했는데 근, 어, 이천십 년대 들어가지고는 패턴이 좀 달라졌습니다. 그거를 법적으로 해결하는 패턴이 나타났는데 그 내용은 납품 중단을 요구하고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보상금이나 어떤 기업 인수를 요구하면 원하는 만큼 돈을 줘버립니다. 돈을 줘버리고 나서 그 다음에 바로 한 일주일에서 이 주일 사이에 형사고소에서 공갈을 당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그 다음에 그 계약은 공갈에 의한 계약이니까 무효다라고 하고 반환 청구 소송을 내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다 보니 자기들 딴에는 기존 완성차 업체나 일 차 업체하고 협상을 통해서 정리됐다라고 생각하고 있던 이 차 이하 협력업체들이 졸지에 구속영장이 청구되고 형사 재판을 받게 되고 심지어 감옥을 가게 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자, 그런 와중에 어, 회사를 인수했으면 그 회사에 대한 대가를 준 것인데 그 회사는 예를 들면 법정관리나 회생 절차에 집어넣어 버리기 때문에 나중에 재판에서 그러면 계약을 무효라고 줬던 돈 돌려주고 회사를 다시 내놔라라고 하면 그 회사는 돌려줄 수 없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결국은 이제 그래서 이제 그 어떤 우리 회원사분 한 분 같은 경우에는 일 심 재판에서 재판장님이 이거를 회사를 거의 날로 먹은 거 아니냐 이런 혼잣말을 하시는 것까지 저희 변호사들이 목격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자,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저희가 이제 대응할 방법은 어찌되었건 이러한 형사사법 체제가 문제가 있다라는 주장을 재판을 통해서 여러 번 했습니다만 검찰이나 법원은 요지부동으로 기존에 하고 있던 공갈죄 적용이 타당하다 그러면서 기계적으로 계속 공갈죄를 유죄 판결을 하고 있고 거의 예외 없이 실형을 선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차, 삼 차 협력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납품 중단하고 보상금 내지는 기업 인수를 해서 계약이 성사가 되는 즉시 사실상 시간 문제지만 결국은 감옥에 가게 되는 수순을 따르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가 어쩔 수 없이 입법 청원에 나섰습니다. 왜냐하면 현재도 지금 대법원에 몇 건이 계류 중인데 이대로 대법원이 기계적인 판결을 내리게 되면은 저희 이 차 이하 협력업체들로서는 아무런 희망이 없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식의 어떤 갑질이 근절될 수 있는 기회가 전혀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입법청원에 나서게 된 것이고요. 저희 입법청원의 내용 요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최소한 민사상 계약인 납품 중단을 가지고 그걸 국가 공권력을 동원해서 형사처벌을 하고 감옥에 보내는 식으로 그 납품을 강제하는 것이 있을 수 있는 일이냐라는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뭐 여러분이 조금만 조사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전 세계적으로 기업이 납품 중단하는데 그거를 형사처벌해서 감옥에 보내는 사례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 대한민국에만 있는 사례고요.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가능한 사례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부분에 대해서 국회의원님들께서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지고 입법적인 개선을 하여 주시기를 강력히 촉구드리는 바입니다. 그리고 다음, 제 다음 순서로 어, 두 가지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까 제가 개요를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차 이하의 중소협력업체가 부도 위기에 처했을 때 납품 중단이라는 카드를 사용해서 손실보상금을 요구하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이고, 그러지 않고 이제 법원에서 판결 통해 자꾸 얘기하시는데 합법적인 방법으로 어렵지만 길을 택해서 너희가 뭐 어떤 합법적인 길을 모색해봐라라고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 경우에 그러면은 중소협력업체가 어떻게 되는지를 각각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것은 그 어떤 납품 중단이라는 카드를 택하지 않고, 그렇게 하지 않고 정말 그 재판장님께서 말씀하시는 것과 같이 합법적인 길을 택했을 때 중소협력업체가 어떻게 되는지를 그 엠케이정공이라는 그 현대차 이 차 협력, 협력업체인 그 주민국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자동차 피해자 협의회 총무를 맡고 있는 엠케이, 주 엠케이정공 대표이사 주민국입니다. 예, 얼마 전에 그 저희 협의회 회원사인 태광공업에서 그 경영진께서 실형을 받고 예, 구속, 법정 구속이 되었습니다. 그때 저도 그 자리에 있었고 판결문을 들었는데요. 어, 그 자리에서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합법적인 방법으로 대응을 하지 않고 불법적인 뭐 범죄 행위로 대응을 해서 실형을 선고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하, 저희는 납품 중단도 없었고 공갈 협박도 없었고 합법적인 방법으로 계약을 통해서 회사 인수계약을 체결을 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느냐, 회사 인수계약 체결을 하자마자 계약금 준 상태에서 바로 본사 직원들 백여 명을 동원해서 저희 회사를 밤에 쳐들어와서 금형을 다 탈취하고 제품까지 다 탈취해갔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어, 회사는 거의 뭐 부도 상태고요. 회사 지금까지 뭐 아버님 때부터 삼십 년 동안 일궈왔던 회사는 지금 다 경매에 넘어가고, 저는 대표이사 연대보증으로 인해서 지금 신용불량자 상태입니다. 합법적인 방법으로 협상을 통해서 좋은 쪽으로 진행을 하면 부도납니다. 일 차 업체에서는 뭐 범죄, 뭐 특수절도로, 특수절도 행위를 해버리고요. 그런 행위를 하는 데 있어서 이 차 업체들은 전혀 항거할 대응 방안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지금 현 사법 시스템과 공정거래법상에는 지금 전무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완전히 기울어져 있는 이 운동장을 공정거래를 할 수 있는 토대를 만들어줄 수 있는 법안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입법을 강력하게 촉구드려서 저희 같은 중소협력업체들이 더 이상 이런 불합리한 피해를 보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토대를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태광공업 어, 정경영진 가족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월 삼십일일 설 명절을 앞두고 저희 아버님과 저희 남편의 항소심 결심 공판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일심 재판에서 국민참여재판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정말 어렵게 집행유예를 얻었고 이심에서도 그런 결과가 있지 않을까 하는 정말 신락 같은 희망을 놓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법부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그 일 차 협력업체, 일 차 업체의 갑질로 단가 후려치기로 인해서 저희가 누적된 적자를 견디다 못해서 납품을 중단하겠다고 부도 위기 직전에 납품을 중단하고 한 게 결국은 공갈죄로 저희를 올가맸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있은 후 저희가 너무 억울해서 저희의 어려움을 좀 알아달라고 언론에 이야기하고 국회를 돌아다니며 호소한 거를 괘씸죄로 저에게 더 중형을 선고했습니다. 너희들은 그래서는 안 된다. 너희는 반성을 하지 않는다. 오히려 피해 업체를 너희가 그런 행동이 파렴치한 기업으로 만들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피해자고 누가 가해자입니까? 이 나라의 법은 누구를 위해 존재하는 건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그나마 법이 저희 약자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저희의 억울한 이야기를 조금이라도 헤아려, 사정을 헤아려 줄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아니었습니다. 정말 현 사법부 체제에서는 저희가 보호를 받지 못하는구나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강력히 촉구드립니다. 정말 제발 법 제도를 좀 바꿔주십시오. 저희 신랑이 법정 구속이 되기 전에 판사님 앞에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판사님, 저희 아버님은 정말 아무런 죄가 없습니다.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저희는 두 부자가 아버님과 저희 남편이 보증줄에 묶여서 호송 차량에 실려가는 걸 정말 절규 속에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희는 이 재판을 통해서 저는 사랑하는 남편을 잃었고 저희 어머니는 남편과 아들을 잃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저한테는 아홉 살, 다섯 살 두 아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빠와 작별 인사 한번 하지 못하고 생이별을 하고 있습니다. 밤마다 아빠가 언제 오냐고 보고 싶다고 웁니다.
제발 도와주십시오. 백 번 양보해서 저희 남편은 그렇다 치더라도 저희 아버님 칠십세 살 먹은 정말 그냥 아프신 노인이십니다. 그분까지 그 험한 곳으로 데려가서 어쩌자고 하시는 건지 정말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더 이상은 정말 가해자가 피해자로, 피해자가 가해자로 둔갑하는 일이 없도록 나라에서 제도 개선을 통해서 저희 약자들의 소리를 제발 좀 들어주시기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아, 이 가족들이 여기 오신 건 비슷한 소송이 여러 건 결, 걸려 있기 때문에 본인들의 피해는 더 이상 막아야겠다는 그런 각오로 오신 겁니다. 근데 이분들 손을 제가 잡고 있는데 저 혼자만으로도 조금 힘에 부칩니다. 정말 국회에서 그 그때 국감 때 한때 함께 이분들의 그 피해를 대변했던 우리 의원들 손 놓지 마시고 함께 잡아주시고요. 이게 우리나라 자동차 업계의 민낯입니다. 어, 이분들로, 이분들의 희생으로 이, 이동안, 그동안 이 경제 질서가 유지해 왔는데요. 어, 재판부의 판단은 그 결, 경제 구조를 흐트리지 말라. 어, 정말 공정경제에 반하는 그런 판결입니다. 그 어떤 뭐 경제 사범들 같은 경우에 부자가 함께 구속된 사례가 없습니다. 없는데 어, 정말 이 판결은 너무나 그 어이없어하는 판결입니다. 그리고 오늘 오후에 어, 어, 저를 포함해서 여야 삼 당의 의원들의 공동 주최로 하도급 전속거래 구조에 있어서 국가 형벌권의 비대치성, 이렇게 제목을 좀 길게 붙였는데요. 이와 관련한 토론회를 엽니다. 어, 네, 아주 구체적인 사례들과 법률적인 문제들 짚을 예정이니까 어, 기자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또 국민 여러분께도 호소드립니다. 국민들께서 손을 잡아주십시오. 어, 이래가지고는 우리가 사 차 혁명, 산업혁명, 그리고 중소기업이 설 자리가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따뜻한 연대의 어, 그런 응원을 보내주시기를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이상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